네, 수험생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꼭 좋은 결실 맺으시기를 저희 체인지팀이 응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수능 만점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뮤지컬 초콜릿 사탕이 여러분의 수능 대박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수능 대박! 할 수 있다! 뿔뿔뿔!
하나, 둘, 셋. 우리는
우리는 스페셜!
아, 수험생 여러분들 아, 긴장하지 마시고 수능 잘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하루 남았는데 열심히 잘 보시도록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노력해왔던 거 다 발휘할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네, 수험생 여러분들 파이팅!
하나, 둘, 셋! 우리는 스페셜!
여러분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도록 버디버디 팀이 응원하겠습니다. 수능 화이팅!
화이팅! 월드컵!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오, 코리아! 아이, 오! 이거 너무 맞지롱. 나도 맞지롱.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도치 역의 배우 정인지입니다. 수능 응원 영상이에요. 개인적으로 꼭 응원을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연습실에서 쌩얼로요. 응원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저는 배우를 하고 있지만 전공자가 아니에요. 사회복지학과도 다니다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지금 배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십이 년 동안 얼마나 뼈저리게 힘들게 학교와 학원을 반복하면서 생활해 왔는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 올 한 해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이 준비한 만큼 꼭 보상이 있을 거라고 믿어요. 먼저 수능을 보고 대학교를 졸업한 입장에서 꼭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만에 하나 여러분이 준비한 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 어, 다음 기회를 노려야 하는 상황이 왔을 때, 그러면 안 되지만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음, 몇 번씩이나 길을 다시 돌아갔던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길을 돌아간 만큼 얻는 게 있고 느끼는 게 있고 남들보다 늦어진 만큼 얻는 게 분명하게 있어요. 저한테 도움되는 것들이 분명하게 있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에 항상 진지했다면 꼭 도움이 되는 무언가가 나타날 거예요. 그러니까 고작 수능 결과 따위에 너무 연-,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의연하게 여러분이 준비한 만큼 보고 오시면 됩니다. 사회에서 바라볼 때 비교적 높다고 하는 대학교도 들어가 봤어요. 그런데 별거 없어요. 음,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건강 관리 잘 하면서 준비한 만큼 잘 보고 오세요, 여러분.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화이팅! 그래도 재수 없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더 오디션입니다. 자, 드디어 내일 수능 날인데요. 오래 고생하신 만큼 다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모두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해요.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안녕하세요. 뮤지컬 버디버디 팀입니다. 네, 벌써 수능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수험생 여러분들 일 년 동안 준비하신 거 긴장하지 마시고 기량을 잘 펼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뮤지컬 헬로고스트 팀이에요. 저희가 고삼 수험생분들의 수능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학교 최고미녀 예슬이가 언니 오빠들을 응원할게요. 큐, 큐, 화이팅!